안녕하세요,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창녕으로 나와 있습니다. 창녕에 위치한 정말 저렴한 모텔 소개해드릴게요. 몽땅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현재도 매출이 잘 나오지만 리모델링 하시면 더 높은 매출이 예상됩니다. 주차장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십 분 거리에 부곡하와이가 있습니다. 현재 달방 포함 월 매출 천만 원입니다. 증빙 가능합니다. 객실 샘플입니다. 스물한 개의 객실로 구성됩니다. 엘리베이터 없는 삼 층 건물입니다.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는 세탁실로 이용 중인 객실입니다. 건물 개요입니다. 매매가 몽땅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며 대지평수 백구십 점 육 평, 건평 백육십일 점 일 평입니다. 삼 층 건물이며 객실은 스물한 개로 구성되고 관리실 한 개 있습니다. 현재 월 매출은 달방 포함 천만 원 발생되고 있으며 증빙 가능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